진드기 살육.
이봐요! 먹고 있는데 똥을 싸면 어떡해요? 지니키즈! 멍멍!
애견 미용사.
왜 멍멍을 당신이 말하죠? <laughs>
오랜만에 오셨네요.
오, 뭐야, 왜 이렇게.
그동안 잘 지냈지? 오늘 미용 좀 시키려고.
아, 털 정돈부터 하자.
털 정돈부터 하자.
자, 빗어줄게.
빗어줄게.
조금만 참으렴.
조금만 참으렴. 되게 뭔가
조금만 참으렴.
되게 행복한데? 평화로운데? 느낌이?
어떻게 변신시켜줄까?
저 말할 줄 몰라요. 어, 그림과 똑같이 해줘, 멍멍. 어, 말할 줄 아네. 미안해. 아, 이제 내가 하는 거야? <laughs> 저렇게 해달라고? 아, 다 정해져 있구나, 답이.
머리도 잘라줄게.
나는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구나. 아, 답이 정해져 있네요. 이게 가위 대라고 써있네. 다 된 거야? 야, 이 녀석, 어? 어? 계속 가위를 갖다 댈수록 바뀌는데? 어? 더 안 되는데? 이대로 해달라 그랬는데, 얘가?
몸통도 잘라줄게.
아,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 아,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음, 어, 내 맘대로.
조금만 참으렴.
어, 발이 좀 무서운데요? 원래 개 발이 이렇게 무섭나요? 이 흰색은 뭐야? 사람이야? 아까 말할 때부터 약간 수상했어.
조금만 참으렴.
약간, 어, 체스 느낌? 완성.
발톱도 잘라줄게.
발톱도 잘라줄게? 이걸로 잘라요? 나 강아지 발톱 처음 잘라봐. 강아지, 얘, 발은, 발가락은 네 개고 손가락은 다섯 개예요?
오늘 선바님 유튜브 챙겨보다가 정거장 놓쳤어요. 유우.
아, 똠바님 천원 감사합니다. 세상에 법규를 날리는 법규 발톱. 여기는, 어, 락앤롤 발톱 해야겠다. 요렇게 네 개니까 요렇게. 오, 멋있다. 오케이. 다 했어요.
염색도 해볼까?
염색도 해? <laughs> 연두해요. 연두해요.
강아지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와. 아니, 염색을 꼭 해야 되나? 아, 염색은 안 할래. 아, 염색은 안 할래. 아, 염색은 안 할래.
이제 리본을 달아볼까?
리본도 달아요?
조금만 참으렴.
습구려.
<laughs> 자꾸 조금만 참으려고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점점?
조금만 참으렴.
<laughs> 강아지 이러고 다녀야 되는데? <laughs> 평생 참아야 될 것 같은데?
개가 샐러드 색깔이에요.
향수도 뿌려줄게.
아, 뭘 이렇게 많이 해. 아, 개한테 향수도 뿌려? 기분 나빠 보이는데, 이거? 마음에 들어?
다 됐습니다. 어떠세요? 괜찮나요?
다음엔 더 예쁘게 해주게.
불쌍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제대로 해볼게요. 어, 다른 강아지.
안녕하세요.
와, 다른 강아지도 와.
강아지 목욕 좀 부탁드려요.
우와. 아, 강아지님 감사합니다. 귀를 막아야 돼, 일단?
솜을 넣어 귀가 젖지 않게 해줄게.
음. <laughs> 이렇게 더, 이렇게 더러워, 근데.
따뜻한 물로 적셔줄게.
어?
음, 좋지?
왜 이렇게 좋아해요? 진심 딱선 중.
좋지? 어, 김하다님 감사. 아, 너무 재밌어. 플래시 게임들 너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샴푸해줄게. 거품을 내볼까?
거품을 내볼까? 아, 귀여워. 조,
좋지?
솔직히 할아버지가 재물손 괴죄 공갈괴죄로 고소해도 아무 말 못한다.
음, 이제는, 음, 좋지로 바뀌었네? 조금만 참으려면서 멘트가 바뀌었어요. 좋지로 바뀌었어.
깨끗하게 씻어줄게.
음.
도대체 뭘 하시는 거죠?
아, 저런님 감사합니다. 말려주고요. 얘가 훨씬 쉽네.
조금만 참으렴.
<laughs> 아, 조금만 참으렴도 있네. 조금만 참으렴.
털도 빗어줄게.
털도 빗어줄게. 지금 강아지 인중에서 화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여기 핵폭탄이 폭발했거든요, 지금?
좋지?
여기 버섯구름 생긴 거 봐. 너무 빡쳐가지고 지금 강아지 인중이 터져버렸다고. 잘해줘야 돼요, 이 강아지는.
귀 청소도 해야지.
귀 청소도 해줄게. 좋지? 우와, 갑자기. 아니, 아니, 저기요. 아니, 이걸 갑자기 이렇게? 어, 깜짝 놀랐네, 진짜. 자, 이도 닦으렴.
아, 이 닦자.
우와.
물로 안 씻어도 되니까 걱정 마.
개칫솔은 양방향이에요?
아래 위로 쓱싹 쓱싹.
쓱싹 쓱싹. 개 이빨이 이래? 이거 사람 이빨 아니야?
사람, 사람 이빨 아니에요, 이거?
다 됐습니다.
아, 이번엔 잘했다.
어떠세요? 괜찮나요?
아, 정말 마음에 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별 말씀을요.
돈은 안 줘? 돈은 안 내? 봉사활동하는 건가? 또 있어.
안녕하세요. 강아지 옷 있어요?
어떤 게 가장 좋을까? 좋아? <laughs>
<laughs> 얘도 웃었어. <laughs> 자, 얘도 웃었어, 지금. <laughs>
다 됐습니다. 어떠세요? 괜찮나요?
우와, 변신했네.
어, 어, 속이 없어.
딱 선바 수준.
어머, 감사합니다.
나이스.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짱 길어, 이거. 짱 재밌다, 이거. 지니 애견샵. 엄청 재밌네.
왜 이러죠?
이 게임은 딱 선준 반영 이백 퍼센트입니다.
친구들이 왜 이러는지 우리 함께 찾아볼까?
와, 숨돌림 감사합니다.
아, 참! 특수 카메라로 잘 살펴야 돼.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친구들이 왜 이러는지 잘 찾아보자고?
저 꼬마 친구 최소 김흥국.
외출 후에는 옷, 양말을 갈아입고 깨끗이 씻자.
아, 제이베카님 감사합니다. 또 발가락 또 나와?
씻지 않은 발은 이 무좀균이 아주 좋아해. 우와, 변신했네. 어때? 이쁘다고 한 적 없음. 나도 맘에 안 들면 자주 하는데. 긁어라.
아, 소리 언니님 감사합니다.
이 친구는 씻지 않아서 너무 좋아.
<laughs>
긁자 긁어 팍팍 긁어.
집에 와서 씻지도 않고 땀에 젖은 옷이나 양말을 갈아 신지 않으니까 해로운 세균이 숨어든 거로군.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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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균 애들 근데 되게 귀엽게 좋아해 주는데? 약간 씻기 싫을 정도로? 빡빡 글자 이 발이 너무 좋아 이렇게 귀여운데?
팍팍 긁어. 저게 뭐예요?
어, 어, 씻기 싫다. 세균이 여태까지 그랬단 말이야? 나 되게 좋아했겠네. 이건 뭐야? 뭘 바르는 거죠? 뭐야, 연고야? 뭐야 이거? 뭐, 뭐지 이거? 발을 씻어야지 왜 발장구를 치고 있죠? 자, 더러운 옷은 세탁기에.
선바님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헬린 감사합니다. 나만 재밌나? <laughs> 재밌, 되게 재밌는데?
무좀균을 없애려면 외출 후 집에 와서는 깨끗이 씻고 더러워진 옷과 양말은 빨아입어야 해.
아, 무좀약이야? 아, 아, 무좀약이구나.
그리고 이미 무좀에 걸린 친구는 의사 선생님께 처방을 받고 약을 발라야 한단다.
안 얘들아. 자, 알았죠? 어린이 여러분? 혹시 무좀에 걸렸다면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 봐야 돼요.
창문을 자주 열고 청소하여 먼지를 없애자.
세 개 들으세요.
아, 네. 잘 새겨 듣겠습니다. 크크님 감사합니다. 자, 이거 특수 카메라 이거 보는 거구나.
뛰어라, 뛰어. 그래야 팔팔 먼지가 날리지. 미세먼지들 어서 어서 뭉치자고. 이번에는 입으로
선바님
어, 너무 귀여워,
들어가 볼까?
진짜 애기들 게임 너무 좋아하시네요.
얘네.
귀여워.
어, 너무, 너무 귀여워, 얘네. 어, 짝선준님 감사합니다.
청소도 하지 않고 방에서 뛰어노니까 작은 먼지가 생긴 거로군.
자, 창문을 열, 열자는 거야, 그럼? 아, 창문을 닫자는 거야? 창문을 열자는 거야? 닫자는 거야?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여는 거예요?
방 안의 미세먼지를 없애려면 창문을 자주 열어 환기를 시키고 깨끗이 청소를 해야 해.
음, 음.
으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 세균들이 너무 좋은데? 난 원래 그런가 봐. 난 원래 이렇게 약간 더러운 애들이 좋은가 봐. 음식을 먹고, 아, 그, 다 찔리냐, 이렇게
음식을 먹고 나서는 깨끗하게 치우자.
세균도 생명이잖아요.
근데?
내사 씻으려고 하면 그걸 세균도 알 것 같아서.
아, 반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개미야. <laughs> 바퀴야, 얘네?
어우, 배불러. 어우, 똥이 마렵네.
진드기 살로.
이봐요! 먹고 있는데 똥을 싸면 어떡해요?
이런, 음식을 먹고 나서 치우지 않으니까 벌레가 생긴 거였어.
당신 진짜 임성한이에요.
저거 선바님 아닌가요?
<laughs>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진짜. 완전 내, 내, 내 스타일인데.
어린이 여러분, 선바님처럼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laughs> 아, 다들 웃는다.
이처럼 항상 깨끗이 하지 않으면 병에 걸리거나 보기 안 좋고 여러모로 불편할 수 있어.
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친구들, 이제부터 항상 깨끗이 하는 생활 습관을 갖도록 하자.
세균의 똥에 선바님 좋아하는 거 다
약속!
약속.
나왔다.
여러분들 깨끗이 살기 약속해요, 저랑. 갔다 오면은 잘 씻고 밥 먹은 거 잘 치우고 약속해요.
동화.
약속. 오케이. 저, 저는 안 그럴게요.
정말 하루라도 대변.
불같은 화.
유치원생 때 지니키즈로 동화 배우고 중국어 배우고 예절 배웠어요. 얼음배 위에 푸근이 진짜 인생 명작.
척추 요정님 감사합니다.
화, 나는 화.
어, 피콜로 닮았는데?
가끔 다녀가지.
아기 피콜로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아유, 아직 내가 누군지 모르겠다고.
네 화래매. <laughs> 다 알아.
특기,
특기,
싸움, 일으키기, 속상하게 만들기,
싸움 일으키기, 속상하게 만들기. 아, 속상해.
주무기, 소리치기, 던지기.
주무기, 소리치기, 던지기.
<laughs> 실력 발휘 해볼까?
실력 발휘해볼까? 선바라고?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또. 무슨 상황이죠?
죽어!
뭐야? 함정 이거를 지금 밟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던 거야 얘네는?
어, 예.
니, 너네 때문에 실패, 실패!
얘는 뭔데? 아, 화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내 말 들으랬잖아. 진짜!
우와!
너 해보자는 거야? 아야!
너무 웃겨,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웃겨, 너무 웃겨. <laughs>
어, 돼가고 있어. 로봇, 어서 카메라, 카메라 좀 갖다 줘.
어, 아까 그 선생님이다. 어서 카메라 좀 갖다 줘. 화 들어간다.
아, 빨리! 아, 로봇! 아, 끝났잖아.
화가 나면 얼굴이 아주 뜨겁게 달아올라.
아, 나 뭔지 알아.
씩씩거리는 화를 참을 수가 없어. 얼굴을 잔뜩 찡그려서 못생기게 만들고 마음은 이미 착한 자기 것이 아닌 화로 가득 차게 되지. 나쁜 말, 나쁜 행동을 실컷 하고 나면 화가 사라지는 것 같지만 정말 그럴까?
애들 인성 무엇?
정말 그럴까?
어? 어? 로봇!
로봇, 로봇 떠났어? 화내서?
훌륭해, 훌륭해. 저렇게 내 말을 잘 들을 수가.
아, 그렇게 화낼 일이 아니었는데. 아, 내가 왜 그랬지? 화가 치밀어 아무 생각도 안 났어.
나에게 지면 꼭 후회하게 되지. 또 누군가는 상처받게 돼 있다니까.
와, 화 더빙 짱이야. 화, 화 대박이야 진짜. 화 더빙 완전 진짜 화나.
김치야, 저 왔어요.
어, 왔어.
화내는 게 거의 군 오월 장급인데요.
어, 부흥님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어!
지요.
내 책.
아! 어, 참나요? 참나요? 어, 참았어.
바나노, 여기 연구소 안에는 장난감 가지고 오지 말랬잖아.
바나노. <laughs>
여기는 연구를 하는 <laughs> 곳이야.
더 무서워.
어, 어 뭐야?
더 무서워.
화내야 하는데?
더 무서워.
어, 맞다. 깜빡했어요.
이게 책이기에 다행이지. 실험 기구들이었다면 크게 다쳤을 거 아니야.
화를 삼키면 소화.
앞으로 조심해, 바나노.
<laughs> 네.
불 조심해, 바나노.
빈지요, 정말 죄송해요.
어, 불림 감사합니다.
이번엔 너의 승리다.
세상에 더 무서워.
저렇게 똑똑하게 자기가 느낀 감정에 대해서 말하는 건 질색이야.
아, 모모치루님 오천이백 원 개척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본이 독도를 아직도 일본 땅이라고 우기는 가운데 우리 국민들의 분노는 더해가고 있습니다. 세계인들의 관심도 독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화란 나레이션 목소리 메이 목소리.
아, 곁담님 감사합니다.
뭐? 빈지요, 일본 사람들 정말 왜 그러는
아니, 여기서? 아니,
연구실에는
거예요?
여기서?
짖는 그지거 오지 무르.
아, 대체 언제까지 우길 거야?
여기서 독도 문제가?
일본 사람들은 다 나빠요.
그렇게 화만 내서는 될 일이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독도 문제가?
음, 독도가 우리 땅이란 증거를 잘 찾아내서 세계에 알려야 돼.
좋아요. 어, 어, 뭐야?
갑자기?
또 이러네?
여기서?
로보사, 삐진 거야? <laughs> 아까 내가 좀 심했지?
<laughs> 아, 이 사람 얼굴 좀 들이밀지 말라 그래요.
화한테 지고 말았어. 내 맘대로 안 된다고 그렇게 화를 내는 게 아니었는데.
어, 너무 부담스러워.
화는 불 같은 거라 금세 달아올라 나쁜 행동을 하게 만들어. 음, 이렇게 꼭 후회하게 만든다니까.
이게 사과하는 사람 태도인가요?
내가 화나는 이유에 대해 솔직히 말하고
지금 아이스크림 빨아먹으면서 이게 지금 사과하는 태도인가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즐기면 훨씬 기분도 좋아지고 후회도 안 하는데, 그치?
와, 로봇 착해서 웃는 거 봐.
채채채, 친구도 나 이길 거야?
아니, 애초에
이, 싫어 싫어. 내가 이길 거란 말이야.
화가 제일 귀엽다.
친구도 화에게 지지 마세요.
이거 너무 무서워. 이 캐릭터 장난 아니야. 이거 되게 무서워요. 애초에 와가지고 삐졌냐? 이러면서 와가지고 아이스크림 할 때 먹으면서 화란 이러면서 막 꼰대질하고, 화란 잠시 세상을 환하게 만들어. 어. 근데 그렇게 화낼 일 아니었는데 말이야. 지가 화내놓고서 뭐 어쩌라는 거야? 뭐야 이거?